사유! 오늘 빠르게 알아볼 티엠아이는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에 나오는 태야이란 캐릭터입니다. 자, let's go! 이름은 태야이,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사이버 센세이션에 나오는 메인 캐릭터로 코딩을 하다가 실수로 보프를 불러오게 되고 돌려보내려고 했지만 보프가 랩 배틀을 걸게 됩니다. 제작자는 태야이와 그의 팀이며 제작자 태야이 이름 그대로 그의 오너 캐릭터이지만 성우는 따로 구해진 사람으로 핌 파라사이트가 맡았습니다. 출생일은 이천육 년 일월 육일이고 외국 나이로 열여섯 살, 트랜스젠더로 지금은 여성이며 성적 지향은 양성애자의 국적은 태국인입니다. 그리고 현실에서나 캐릭터로나 유능한 프로그래머이지만 캐릭터로서의 코딩은 현실 조작에 가까운 능력으로 표현되며 이는 삼 페이지 때 피코와 걸프가 사귀는 그림을 보여주었지만 원작자 태야이의 말로는 구상부터 평행세계의 피코와 여자친구라 해명했습니다. 두 번째 곡이 끝난 후 태야이는 자기 혐오를 하며 자신의 무능함, 가족들까지 자신의 길을 방해한다며 괴로워하지만 보프는 너무 당황스러운 나머지 가만히 있다가 보프마저 방해하고 조롱하려는 것이냔 말과 함께 게임이 강제 종료됩니다. 이때 준비가 되면 다시 찾아와와 너의 행복을 모두 잃게 만들 거야, 네 꿈을 뺏어가겠어란 메모장이 출력되는데 이때 오비에스가 켜져 있으면 이게 진짜 멋져 보여? 오비에스를 사용해? 너 스트리머야? 아니면 유튜버? 정말 가망이 없는 꿈을 꿨구나 란 말이 추가됩니다. 이번 연도 가을에 출시될 곧 다가오는 콜라보 목록이 있는데 헥스, 트리키, 밥보십, 카멜리아, 넌센스, 더스트테일, 밥무드로 넌센스와는 평소에도 안 사이인 듯 보이며 밥보십은 아모르 관련 사건이 터지면서 콜라보 목록에서 제외되었습니다.